우리나라 65세 이상 노인 5명 중 1명 이상은 경도인지장애로 추정되는데요. 인지기능이 떨어지거나 치매 초기 증상이 나타나 일상생활이 걱정되셨던 분들이라면 지금 당장 전화형 인지 프로그램 인지컬렉션을 신청하세요. 인지컬렉션 매니저와 인지저하자의 1대1 매칭으로 세심하고 안전하게 진행이 가능하며 전화로 프로그램이 진행돼 이동이 불편하신 분들도 집에서 쉽고 편안하게 참여가 가능합니다. 총 10주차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1회 30분씩 주 2, 3회 정도 참여합니다. 사전평가, 다양한 주제의 대화 프로그램 등 여러 프로그램으로 구성된 인지컬렉션. 연수구 주민 중 경도인지장애 및 인지저하자 또는 치매 예방에 관심 있는 지역 주민이라면 누구나 2024년 1월부터 11월까지 연수구 치매안심센터에서 상시 모집하고 있으니 신청해보세요. 우리의 건강하고 안전한 일상생활을 위해 인지컬렉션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